나는 그를 절대적으로 믿는다. 김용빈, 결승 무대에서 갑자기 눈물. 무대 뒤 밝혀진 충격적인 진실. 어젯밤 전국의 이목이 집중된 트로트 결승 무대 위에서 한 인물이 눈부신 조명 아래 서 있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용빈이다. 그가 무대에 오른 순간부터 관객들은 그의 존재감에 숨을 죽였고 결승의 운명을 가르는 중요한 순간들이 차례차례 펼쳐졌다. 그러나 모두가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바로 무대 중반 김용빈의 갑작스러운 눈물이었다. 김용빈은 평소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무대 매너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다. 이번 결승 무대에서도 그는 특유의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인 감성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무대가 한창 진행되던 중 그 눈빛에 서서히 슬픔이 스며들기 시작했고 이내 눈물이 터져 나왔다. 관객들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스튜디오 내부에서는 숨막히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눈물의 원인에 대해 관계자들의 증언이 이어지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하게 전개되었다. 한 관계자는 리허설 때부터 김용빈의 표정과 눈빛에는 평소와는 다른 무언가가 감돌고 있었다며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개인적 고통의 결정체라고 전했다. 실제로 이번 무대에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가 숨겨져 있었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지켜준 가족, 특히 할머니에 대한 깊은 그리움과 애정을 무대에 담아내기로 결심해왔던 것으로 알려졌다. 무대 뒤에서는 숨겨진 비밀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다. 오랜 시간 동안 감추어왔던 개인적 상처와 아픔, 그리고 극복의 과정이 이번 결승 무대에 모두 투영된 셈이었다. 한 스태프는 무대 리허설에서 이미 그의 목소리에는 눈물의 기운이 서려 있었고 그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을 모두가 예감할 수 있었다고 증언했다. 또 다른 스태프는 김용빈은 결승 무대를 위해 평생을 준비해온 듯한 집중력과 열정을 보여줬다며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자신이 겪은 고난과 그동안 버텨온 모든 시간을 담은 진심 어린 고백이라고 설명했다. 김용빈이 눈물을 흘리던 순간 무대 위에서는 감사라는 한 단어가 수없이 반복되었다. 그 한마디에는 그동안 그가 쌓아온 음악적 정체성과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 그리고 자신을 믿어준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나는 그를 절대적으로 믿는다. 라는 그의 외침은 단순한 무대 연출이 아니라 그의 인생 철학과 음악에 대한 확신을 상징하는 선언처럼 느껴졌다. 관객들은 그 목소리에 심취하며 마치 그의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하나로 이어지는 듯한 감동의 물결에 휩싸였다.
그러나 이 모든 감동 뒤에는 또 다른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다. 일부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결승 무대는 단순한 경연 이상의 의미를 띠고 있었다. 김용빈은 오랜 시간 동안 극복해온 개인적인 시련과 가족과의 애틋한 기억, 그리고 음악적 신념을 모두 한 무대에 담아내고자 했던 것이다. 그의 눈물은 그동안 말로 다 할 수 없었던 아픔과 그 모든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의지의 표현이었다. 그는 결승 무대에서 눈물로 자신의 진심을 고백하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했다. 이번 사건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에 담긴 진실을 보았다. 오랜 고통과 슬픔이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모습을 직접 목격한 기분이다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무대에 감탄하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응원을 약속했다. 또한 일부 비평가들은 이번 무대가 단순한 경연 무대를 넘어 한 아티스트의 인생 서사가 그대로 녹아있는 역사적인 순간이라 평가했다. 김용빈의 결승 무대는 단순히 승부를 겨루는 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인물이 자신의 과거와 맞서 싸우며 그 모든 아픔을 극복하고 진정한 자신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준 서사시였다. 무대 위에서의 눈물과 감동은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상처와 치유의 기록이었으며 이를 지켜본 모든 이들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다. 무대가 끝나고 스튜디오 내부와 관객석에는 여전히 긴장과 감동의 여운이 남아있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를 두고 이 정도의 진심이 담긴 무대는 오직 한 사람에게서만 볼 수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제작진 또한 그의 열정과 노력에 박수를 보냈다. 그날 밤 김용빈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도전과 시련을 무대 위에서 마주하며 진정한 승리의 순간을 만들어냈다. 이번 결승 무대를 통해 드러난 충격적인 진실은 단순한 경연의 승패를 넘어서 한 아티스트가 얼마나 깊은 감정과 인생의 무게를 안고 살아가는지를 여실히 증명해 보였다. 김용빈의 눈물은 그의 인생을 담은 한 편의 서사시였으며 그 서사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울림을 전할 것이다. 그리고 그의 무대가 남긴 감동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인간적인 공감과 진심 어린 이야기를 전하는 귀중한 기록으로 기억될 것이다. 오늘 밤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흘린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 그 눈물은 그의 인생, 그리고 그의 음악이 얼마나 진실되고 강렬한지를 증명하는 상징이 되었으며 모든 이들에게 진정한 감동은 언제나 눈물로 시작된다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해주었다.
이번 결승 무대가 남긴 잔잔하지만도 충격적인 여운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한 세대의 트로트 역사의 길이 남을 전설로 기록될 것이다. 김용빈의 결승 무대가 끝난 후 팬들과 언론은 그의 무대를 두고 뜨거운 반응과 감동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온라인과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눈물 하나하나에 진심이 묻어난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한 인생의 서사가 느껴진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며 그의 무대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무대가 그동안 겪어온 고난과 슬픔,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극복해온 용기의 증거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다. 한 팬은 김용빈이 보여준 감동적인 눈물은 우리 모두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전해준다며 이런 무대를 직접 본 것 같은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나는 그를 절대적으로 믿는다라는 그의 외침이 지금도 귓가에 맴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인생의 진솔한 고백이었다며 깊은 공감을 드러냈다. 언론 역시 그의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여러 방송과 신문은 이번 무대를 역대급으로 평가하며 무대 위에서 드러난 그의 진정성과 열정에 대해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감동의 연속이라는 찬사를 보냈다. 한 문화평론가는 이번 결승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인생을 무대에 온전히 쏟아낸 예술적 승부였다며 김용빈의 눈물은 그동안 감춰왔던 모든 고난과 아픔, 그리고 그 극복의 의지를 상징한다고 분석했다. 특히 그의 무대가 팬들에게 전한 감동은 단순한 음악적 기교를 넘어섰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솔한 감정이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기분을 선사한다고 입을 모았으며 이번 무대를 계기로 트로트 장르에 대한 새로운 관심과 사랑이 불붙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과거의 트로트 이미지와는 달리 이번 무대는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감동을 전해준다는 의견이 많았으며 그동안 트로트에 대한 편견을 깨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평가도 제기되었다. 또한 언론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를 한 편의 서사시라고 표현하며 김용빈이 무대 위에 쏟아낸 감정의 깊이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할 것임을 예고한다고 전망했다. 한 평론가는 무대 뒤 숨겨진 개인적인 고뇌와 그 모든 아픔을 이겨내고 나아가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용기와 희망을 주었다며 이러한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앞으로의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무대를 지켜본 관객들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감동에 젖어 있었다. 스튜디오 내부와 관람석에는 여운이 가득했고 팬들은 서로 얼굴을 맞대며 오늘 본 무대는 정말 예술 그 자체였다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한 관객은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인생의 한 단면을 보여주었다며 앞으로도 그의 무대를 계속 응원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처럼 김용빈의 결승 무대는 그의 인생을 담은 진정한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팬들과 미디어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나는 그를 절대적으로 믿는다라는 그의 외침은 단순한 구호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신뢰와 희망, 그리고 위로를 전달하는 메시지가 되었다. 이번 무대를 계기로 그의 음악과 인생에 대한 새로운 기대감이 형성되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그의 행보에 주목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결국 김용빈의 눈물과 진심이 담긴 퍼포먼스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인생 서사이자 많은 이들에게 영원한 감동을 남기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팬들과 언론이 보내는 긍정적인 평가와 뜨거운 응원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잊지 못할 무대를 선보일 것임을 강력히 예고하고 있다.